네, 이번 시간은 원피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전 시간은 골드디 로저 얘기했고, 이번 시간은 골드디 로저가 죽고 다시 환생한 루피 이야기입니다. 루피는 항상 비록 해병이지만 거프를 존경했습니다. 그리고 거프의 혈육으로 태어나는 것을 다음 생에 간절히 원했지요. 거프에게는 딸이 있었습니다. 딸도 거프답게 용맹한 해병이 되었지요. 하지만 어찌 됐는지 거프 딸은 혁명군 대장인 디 드라곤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디 드라곤과 거프의 딸 사이에서 루피가 태어납니다. 루피는 태어나고 어머니는 얼마 있다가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루피는 외할아버지인 거프에게 맡겨지게 되죠. 거프는 디드라곤에게 이 아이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깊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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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둡니다. 하지만 디드라곤은 굳이 루피를 찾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혁명군인 대장은 본인 디드라곤인 루피를 키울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해병들로부터 존경받는 거프 손자로서 자라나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디드라곤은 루피를 거의 보질 못하지요.
거프는 먼저 맡겨진 골드 디 로저의 아들인 에이스와 같이 자라게 됩니다. 루피와 에이스는 어릴 때부터 아주 친하게 지내고 할아버지인 거프는 1년에 한 번이나 올까 말까 할 정도로 아이들 찾아왔습니다. 그런 사이에 루피와 에이스는 사부라는 친구와 같이 어울리게 됩니다. 사부는 쓰레기촌에서 자란 아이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귀족 집안에서 가출을 해서 쓰레기촌에서 방황을 했죠. 그리고 에이스와 루피, 사부는 항상 꼬마 삼총사로서 동네의 악동이었죠. 이렇게 세 꼬마는 서로 결연을 하며 의형제를 지간으로 지냅니다.
Where did all the words go? Standing frozen in a desert heat. Is there something we know?
어린 시절 참 재밌게 악동스럽고 오히려 산적이나 해적단, 갱단들을 오히려 세 명이서 해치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주 꼬마들이 겁이 없고 깡다구가 셌죠. 의형제를 결의한 세 꼬마는 꿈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루피가 먼저 툭 튀어나와서 말하죠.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 그냥 생각도 없이 바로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 얼마나 그 해적왕 된다는 말 때문에 할아버지 거프한테 굉장히 많이 혼나죠. 그리고 에이스와 사보도 같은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사부는 어쩔 수 없이 먼저 17살이 되면 그때 바다로 나가자. 왜냐면 17살이 돼야 몸이 거의 성인 몸이 되기 때문에 17살에 나가기로 다들 결의를 합니다. 하지만 사부는 이미 어린 14살 나이에 3년 일찍 어쩔 수 없이 섬을 떠나게 됩니다. 그 와중에 세계 귀족 청룡인한테 바주카포로 작은 배는 바로 침몰이 됩니다. 그리고 그 침몰된 아이를 혁명군 디드라곤, 루피의 아버지가 구해냅니다. 그렇게 해서 사부는 먼저 세 형제를 떠나 바다로 나갑니다. 혁명군 골드 디 로저에게, 아니, 디 드라곤에게 구출되고 혁명군에 가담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그리고 어린 나이에 가담하며 큰 공을 세우면서 혁명군에서 승승장구하며 나중에 혁명군 행동대장까지 거의 수직으로 이게 승진을 합니다. 그리고 3년 후에 에이스는 약속인 하듯이 17살이 되고 먼저 세상 밖으로 작은 나룻배를 타고 나갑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17세에 출항을 하고 얼마 안 있어서 에이스 해적단을 만들고 선장이 됩니다. 그리고 무섭게 하루하루가 들게 현상금이 막 오르면서 세계적인 대해적이 되죠. 그렇게 대해적이 돼서 나중에는 칠무해로 세계 정부에서 칠무해를 요청을 하지만, 대기를 요청을 하지만 에이스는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에이스는 해군과 같이 동맹을 할 수 없는 아버지가 전 해적인 골드 디 로저였기 때문입니다. 디 로저인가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렇게 칠무해를 거절을 하고
Yes.
에이스는 더 높은 목표를 찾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사왕이 되기 위해서 흰수염을 찾아가지요. 하지만 흰수염한테는 너무 이게 흰수염이 너무 강해서 흰수염을 절대로 당해낼 수가 없었죠. 그래서 흰수염의 제안에 따라서 흰수염 사왕인 흰수염 해적단의 2번 2번 대장이 됩니다. 맞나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흰수염이 병으로 죽게 되고 흰수염은 다음 후계자를 에이스로 지목합니다. 그 누구도 에이스가 흰수염 해적단의 선장이 되고 사왕이 되는 것을 아무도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한 걸출한 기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그만한 공도 많이 세웠고요. 그렇게 해서 에이스는 흰수염 해적단의 최고 선장이 되고, 선장이 되는 동시에 세 개의, 네 개의 바다를 각각 다스리는, 하나의 바다를 다스리는 사왕으로 의젓하게 등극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사왕 중에서 다른 사왕과는 친하진 않지만 카이도로와는 아주 친하게 지냅니다. 왜냐하면 마치 자기와 같은 외톨이고 마치 세상으로부터 괴물 취급받는 자기의 모습을 카이도로에게도 봤기 때문에 에이스와 카이도로는 서로의 마음을 공감하며 영명체를 이룹니다.
그리고 루피는 3년 후에 뒤늦게 제4보 에이스 다음을 해서 3년 뒤에 17살이 되고, 그때 루피는 조각배 하나를 타고 무모하게 바다로 또 나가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여러 동료들을 만나게 됩니다. 루피는 큰 해적단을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모험을 하고 싶고 자유롭고 싶고, 그리고 전 골드디로저의 그 비보를 꼭 찾고 싶었습니다. 그 비보가 뭔지, 원피스가 뭔지. 루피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큰 해적단을 만들지 않지만 아주 강하고 의롭고 정의에 끌어넘치는 동료들만 선별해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선원을 10명 이상을 넘기지를 않죠. 이렇게 선단을 꾸리고 한때 자기의 선원에 있던 사람들을 다른 해적단의 두목으로 앉히기도 합니다. 한때 자기 밑에 있던 동료 중에 알라바스타의 공주가 있었죠. 정확히 말하면 예전 나라를 빼앗긴 공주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루피는 그 알라바스타를 빼앗은 크로커다일을 쫓아내고 다시 알라바스타의 왕족을 그대로 다시 복원을 시킵니다. 그리고 거기에 동료를 내려놓고 떠나지요. 그리고 어인국에 가서는 어인국을 위험에 빠진 어인국을 구해주며 루피 해적단과 어인국은 혈맹관계를 이룹니다. 그리고 큰 바다로 나가서 사왕이 된 옛 멘토인 샹크스를 만나게 됩니다. 샹크스는 루피가 언젠가를 자기를 찾아올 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샹크스는 자기 해적단에 루피가 들어오기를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정중히 거절하며 나는 동료들과 자유롭게 바다를 떠돌고 싶다고, 그리고 모험을 하고 비보를 찾고 싶다고. 그 비보 얘기를 꺼냈을 때 샹크스는 약간 철없는 아이를 쳐다보시지 루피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죠. 내가 옛날에 그 해적단에 <laughs> 있었지만 비보는 없는 것 같아 하고 샹크스는 말합니다. 하지만 루피는 아주 자신있게 아니라고, 비보는 있다고, 꼭 비보를 찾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여러 해적단과 만나면서 싸우기도 하고 화해를 하기도 하고 같이 축제를 하며 혈연관계를 맺게 됩니다. 나중에 사왕 빅맘이 다스리는 바다에 가게 되는데 빅맘 해적단에게 포위되게 됩니다. 그리고 빅맘 해적단에게 끌려가지요. 빅맘 앞에선 루피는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빅맘도 똑같은 제안을 합니다. 샹크스처럼. 너 내 밑으로 들어와. <laughs> 너 내 밑으로 들어와. 빅맘이 제안합니다. 하지만 루피는 당연히 거절합니다. 그리고 빅맘은 알았다고. 그 대신 내 나라에서 100일 동안만 있어라. 그리고 그때 너 만약에 네가 여기가 마음에 안 들면 떠나도 된다. 하지만 100일 안까지는 너는 여기서는 떠나면 안 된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루피도 뭐 100일 후에 있으면 되고 여기 저기 사왕 빅맘의 섬도 한번 모험하는 것도 좋지 하고 해서 숙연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빅맘의 해적이 다스리는 나라들을 한번 둘러보기로 했죠. 그런데 루피도 왜 100일 동안 그렇게 제안을 했는지 알 듯합니다. 왜냐하면 빅맘이 이뤄낸 이 나라가 너무 유토피아적이기 때문에 누구도 어떤 해적도 그 제안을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풍요로운 음식과 그리고 좋은 사람, 그리고 거의 매일마다 축제와 같은 삶이 반복이 됐습니다.
그리고 루피의 동료들도 어느 정도 여기에 동요를 합니다. 특히 샹크스 같은 경우에는 빅맘의 아름다운 딸에 반해서 아름다운 딸과 결혼하기를 루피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루피는 그거를 반대할 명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한마디를 합니다. 샹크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래서 샹크스는
Yes.
빅맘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See Is it
그리고 혈맹관계를 이루지요. 정확하게 따지면 정략관계라고 해야 하나요? 빅맘과 루피는 정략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그렇게 루피는 샹디를 뒤로 한 채 다른 동료들과 같이 또 모험을 떠납니다. 대비보를 찾아, 원피스를 찾아서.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루피의 일대기의 이야기의 한 토막을 한번 잘 넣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